네, 또 세 번째 소식 전해주시죠. 한국타이어 실적 정체까지 됐는데 최근엔 또 삼세가의 오너 리스크까지 첩첩산중으로 좀 악재가 겹치고 있어요.
네.
사실 그 최근에 그 작년 영업이익 어느 정도 수준에서 올해 어느 정도 반전이 됐죠?
네, 연합 인포맥스의 주요 증권사 실적 전망치 컨센서스에 따르면요. 이 한국타이어의 작년 영업이익은 육천팔백이십억 원에 그칠 것으로 추정됩니다. 전년 동기보다 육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수준인데요. 이렇게 오르긴 했지만 전년과 비교했을 때 아주 크게 올랐다고 보기는 힘들고 전년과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적 안 좋은 이유가 뭐죠?
네, 사실 작년부터 이어지고 있는 노조의 게릴라성 파업이 이 실적에 영향을 미쳐왔던 건데요.
음.
한국타이어와 민주노총 소속 노조의 갈등은 장기전 상태, 상태입니다. 한국타이어는 제일 노총인 민노총 한국타이어 지회와 제이 노총, 제이 노조인 한국노총 한국타이어 노조가 있습니다. 현재 이 노조는 기본급 오 퍼센트 인상을 골자로 한 임금 인상안에 합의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일 노조와는 협상이 수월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는데요. 이 때문에 부분 파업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일 노조 조합원 수는 약 이천, 이천 명 수준에 달하기 때문에 파업의 영향이 결코 작지 않은 수준입니다. 이러한 노조의 게릴라성 파업으로 인해서 대전과 금산 한국공장의 작년 삼 분기까지 누적이익률은 영 퍼센트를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또 수출 사업에도 영향을 주면서 차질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물론 그 뭐 노조의 그 하는 그 노동운동에 대해서는 우리 뭐 방송국에서 탓할 수 있는 뭐 부분은 아닌 것 같지만 참 복잡하게 했어요.
네.
노조가 일 노조가 있고 이 노조가 있고 이게 노조 자체도 뭔가 이렇게 서로 통합이 안 되다 보니까 회사 경영권 입-, 경영자 측 입장에서는 일 노조, 이 노조 관리하는 게 상당히 뭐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뭐 이런 부분 때문에 어쨌든 회사의 이익을 못 낸다.
네. 네, 그렇죠.
또 고스란히 이 부분도 주주들의 피해가 될 것 같아요.
네.
작년 삼 분기까지 누적 이익률이 제로 퍼센트면 상당히 뭐 성장이 없었다는 건데 파업도 문제지만 또 현재 오너리스크인 조현범 한국타이어 회장 비리 의혹과 관련해서 검찰의 압수수색도 있었어요.
네.
조 회장이 받고 있는 혐의가 뭐죠?
네, 십구 일 법조계에 따르면 이날 오전 서울중앙지검 공정거래조사부는 조 회장의 횡령 배임 등에 대한 혐의 수사와 관련해 압수수색에 들어갔습니다. 한국타이어 본사와 계열사, 그리고 조 회장 등 관계인들의 주거지 등 약 열 곳에 대한 압수수색에 돌입했는데요. 현재 검찰은 조 회장이 회사 돈을 사적으로 사용했다는 의혹에 대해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네. 한국타이어는 계열사 부당지원 의혹도 현재 받고 있죠. 이 사건은 또 어떤 내용이죠?
네. 네, 한국타이어는 계열사 한국프리시전웍스를 부당 지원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데요. 이천십사 년 이월부터 이천십칠 년 십이월까지 다른 제조사보다 비싼 가격에 타이어 몰드를 사주는 방식으로 부당 지원했다는 겁니다. 검찰은 한국타이어가 계열사에 몰아준 이익이 조 회장 등에게 흘러 들어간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한국타이어는 신단가표를 적용하면서 가격 인상폭이 큰 유형의 몰드는 주로 해당 계열사에 발주를 했습니다.
또 이로 인해서 약 사 년간 해당 기업의 몰드 매출액은 팔백칠십오억 이천만 원에 달했는데요. 이는 경쟁사 대비 십이 점 육 퍼센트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또 같은 기간 영업이익은 삼백이십삼억 칠천만 원으로 영업이익률이 삼십칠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한국프리시전웍스의 지분은 한국타이어가 오십 점 일 퍼센트, 또 조 회장이 이십구 점 구 퍼센트, 조현식 한국앤컴퍼니 고문이 이십 퍼센트로 나눠 갖고 있습니다. 총수 일가 지분이 절반가량인 건데요. 한국프리시전웍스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조 회장에게 육십오억 원, 또 조 고문에게 사십삼억 원 등 총 백팔억 원을 배당금으로 지급해왔습니다.
그 최근 들어서 그 계열사 부당 지원을 대표적으로 지금 크게 그 처분을 받은 케이스가 금호산업의 박상구 회장이 그 검찰 구형 십 년에 선고 십 년을 받았어요.
네. 네.
그만큼 법원에서는 사실상 계열사 부당 지원 의혹을 횡령 배임에 준하는 정도의 지금 처벌을 내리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공정거래위원회도 또, 또 별도 또 가중한 또 처벌하고 있죠. 어떤 판단을 내렸나요?
네. 네, 공정거래위원회는 한국타이어의 신단가 정책, 정책으로 인해서 자사 계열사의 경영 성과가 부당하게 개선됐다고 봤습니다. 또 국내 몰드 제조 시장에서 경제상, 경쟁상 지위가 유지 강화되는 등 공정한 거래가 저해됐다고 판단했습니다. 특히 공정위는 조 회장과 조 고문이 부당한 이익을 얻었다고 봤는데요. 이에 따라서 한국타이어에 과징금을 부과하고 한국타이어 법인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번에 그 한국타이어가 받고 있는 계열사 부당 지원 의혹과 조 회장이 압수수색 받은 사건 어떻게 연관이 가능할까요?
네, 연관성이 있을 수는 있지만 사실 처분은 별개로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네.
이번 압수수색은 해당 사건과 별개로 진행되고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다만 한국타이어의 악재가 연달아 일어나면서 경영 전반에 좋지 않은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계열사 부당 지원 의혹과 관련해서는 공정위가 지난해 십일월 시정명령과 과징금 팔십억 삼백만 원을 부-, 부과했는데요. 한국타이어의 부당 지원과 사익 편취 행위에 대해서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을 적용했습니다. 또 올해 들어 지난 십일일에는 검찰에 고발 조치까지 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조 회장 측이 현재 상황에 대해서 뭐 뚜렷한 입장을 밝히고 있나요?
네, 그건 아닌데요.
네.
한국앤컴퍼니그룹은 조 회장 검찰 소환과 압수수색 등에 대해서 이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한국타이어 관계자는 공식적으로 드릴 말씀은 없다고 했는데요. 이어서 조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재계에서는 검찰의 조 회장 수사 속도와 방식에 상당히 주목을 하고 있어요.
네.
좀 어떻게 보고 있나요? 재계 입장에서?
네, 검찰은 공정거래위원회가 진-, 지난해 십일월 한국타이어를 고발 조치한 네. 후에 같은 달 한국타이어를 전격 압수수색했습니다. 압수수색 대상은 한국타이어와 지주사인 한국앤컴퍼니, 그리고 한국프리시전웍스 등 한국타이어 계열사 세 곳과 관계사 한 곳이었는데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압수수색 대상에 조 회장 집무실이 포함됐고 또 이 과정을 통해서 검찰 수사가 결국 조 회장을 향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네.
실제 공정위 고발에서 검찰의 한국타이어 압수수색, 그리고 조 회장 참고인의 이 참고인 소환, 또 조 회장 피의자 전환까지 걸린 기간은 단 삼 개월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여기에다가 조 회장 개인 비리 의혹과 관련한 자택 압수수색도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출연해주신 한규민 기자 수고 많았고요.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종종 풍물레이더에 이렇게 출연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